저희가 이제 지금 기름을 넣으러 왔는데요.
이거 맞지?
어, 벤진! 벤진이라고 적혀져 있다. 어?
응?
벤진이라고 적혀져 있어.
하고
아니, 여기 봐봐. 슈퍼, 저기 벤진이 육백구십구 포린트라는 건데, 그럼 너무 비싸잖아. 그럴 리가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우리가 표지판에 사백칠십구 포린트라고 보고 들어왔는데, 막상 꺼봐보니까 리터당 육백구십구 포린트라고 나오고 있어서, 지금 저희가 주유비가 너무 비싸서 일단은 주유를 안 하고 일단 돌아가기로 했거든요. 지금 뭐 어떻게 된 건지도 알 수가 없고, 표지판이랑은 좀 가격이 또 다르게 적혀져 있고 해서, 와, 이게 또 뭐, 여기 또 육백칠십이. 그래서 일단은, 일단 넣는 걸로. 지금 기름값이 뭐 어떻게 되는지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벌어지는 일로 추측이 되는데, 아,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넣고 봅시다.
네, 아,
역시 넣네.
제 생각에는 기름을 이제 안 그래도 우리 헝가리에 부족한데 여기는 기름을 막 가지고 나갈 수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것 아닐까 싶거든요, 지금.
이거밖에 안 들어갔나?
아, 지금 일단은 이십팔 리터 정도 들어갔고요.
네?
응.
무슨?
헝가리 차라고 일단 얘기를 해보고, 오케이? 아, 어, 된 것 같아요. 헝가리 차라고 얘기를 하면 조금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일삼사육팔, 지금 우리가 삼천 생각했는데? 네, 아, 사백 정도로 계산을 받은 것 같아요. 지금, 아, 헝가리 차량이라고 제시를 해서 할인을 받은 것 같아요.
오천 원 할인됐는데?
뭐 오천 원이더라.
십팔이었는데 십삼을 받네.
아, 십팔이었는데 십삼이 됐대요. 어쨌든 뭐 헝가리 차량이라는 걸 제시하고 할인을 받았습니다. 우선은. 조금 다행이에요.
대신에
아, 주유를 마치고 국경을 넘어 오스트리아에 있는 아울렛으로 향하는 중입니다.
저희가 유럽 여행할 때 아울렛 쇼핑을 꼭 일정에 넣거든요. 아울렛 같은 경우에는 아울렛 와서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는 것도 좋지만 옷 구경, 신발 구경, 사람 구경 실컷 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어서 빼놓지 않고 꼭 찾아다니는 편이에요.
음.
아니, 우리가 지금 여기 나폴리 피자집 왔잖아요. 네.
네.
김민재가 <laughs> 나폴리 팀에 있어서 특별히 찾아왔습니다.
나폴리 정통 피자랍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이태리 피자 어때요? 뜨거워요? <laughs>
음. 음. 맛있어요.
맛있겠죠? 이태리는 정통 피자잖아요.
네.
지금까지 이태리 식당들은 항상 짰죠?
네, 근데 짜지 않고 맛있어요.
담백해요? 어,
맛있어요. 치즈가 훅 흐르네요.
아끼지 않고 줬어요. 쇼핑, 쇼핑 마쳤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했나요? 좋습니다. 자기도 코트 하나 얻었잖아요. <laughs>
<laughs> 아, 근데 너무 물가가 많이 올랐어요. 그쵸?
그렇네요. 그 중에 그래도 코트는 잘 골랐잖아요.
네.
저도 벨트 하나 얹었습니다.
<laughs>
오늘 쇼핑 끝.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 지금 아울렛 갔다 와서 배고파서 일단 식당 들어왔는데요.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을 것 같아요. 고기는 항상 맛있죠.
네. 밥이 있고 싶은데.
밥이요?
네. 밥이 없네요. 밥이 있네요.
그냥 우리가 아는 그 맛이죠.
네.
난 라따뚜이라는 걸 처음 먹어봤거든. 라따뚜이가 어떤 맛인지 좀 궁금했어요.
라따뚜이가 뭐예요? 양념 이름이에요?
이렇게 막 야채랑 양파랑 이렇게 넣고 끓이는 수프를 라따뚜이라고 하는데, 라따뚜이가 들어간 라따뚜이 스파게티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거는 고기가 전혀 들어가지 않았어요. 근데 그냥
맛은 어때요?
우리가 생각하는 토마토 스프에 들어가 있는 토마토 스프에다가 면을 해가지고 삶았나 봐요. 면이 좀 덜 삶겼어요. 밀가루 맛이 나요. <laughs>
씹혀요, 심지가?
네. 근데 뭐 알단테 뭐 그런 거겠지 뭐.
음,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약간 푹 삶는 걸 좋아하니까 조금 그런 것 같고 뭐 그래도 맛은 좋아요. 네. 오늘 일단 여기까지 일정하고 들어가서 오늘 정- 숙소 정리하고 마무리하면 끝이죠.
네.
네, 그렇게 마무리하고 내일은 센텐드레로 이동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여행이 점점 끝나가고 있어요. 아쉽네요.
음.